열 명 중 일곱 명, 지금 이 순간 몸속에서 타고 있다. 심장병, 암, 치매의 숨은 원인, 만성염증, 이천이십오 미국심장학회 경고. 이천이십오 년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열 명 중 일곱 명은 지금 이 순간에도 몸속에서 조용한 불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만성염증. 간염, 장염, 관절염, 모든 염자가 들어간 병들의 공통점, 바로 이 불꽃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국 심장학회가 발표한 과학 성명서는 우리가 알던 상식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염증은 단순히 아픈 것이 아니라 심장병, 뇌졸중, 암, 치매까지 거의 모든 만성질환의 숨은 주범이었던 거죠. 더 놀라운 건 이천이십사 년 시월 Current Atherosclerosis Reports에 실린 연구입니다. CANTOS 임상시험이라는 대규모 연구에서 항염증 치료만으로 심혈관 질환 위험이 줄어든다는 게 증명됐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와는 전혀 무관하게 말이죠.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몸이 무겁고 예전보다 피로가 잘 안 풀리고 관절이 뻐근하시다면 여러분의 몸이 지금 염증 경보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째, 염증이 왜 무서운지에 대한 과학적 이해. 둘째, 염증을 잡는 식품과 영양소 전략. 셋째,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실천 루틴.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삼 년째 실천 중인 염증 제로 아침 루틴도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염증의 정체. 우리 몸을 거대한 공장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이 공장에는 이십사 시간 일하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바로 면역세포들이죠. 평소에는 외부 침입자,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막는 충실한 경비원들입니다. 그런데 이 경비원들이 어느 날부터 과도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위협이 없는데도 계속 경보를 울리고 공장 곳곳에 불을 지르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Frontiers in Cell and Developmental Biology에 발표된 최신 리뷰 논문이 있습니다. 연구진은 이렇게 말합니다. 염증 해소 메커니즘의 장애가 만성질환의 핵심이다. 무슨 뜻일까요? 건강한 몸은 염증이 생겨도 해소 물질이라는 소방관을 보내 불을 끕니다. 그런데 이 소방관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불이 계속 타오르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퀸메리 대학교 연구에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의 혈관을 조사했더니 알브이티포라는 염증 해소 물질이 심각하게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이 물질을 보충했을 때 혈관 염증이 극적으로 감소했죠. 그럼 왜 우리 몸은 이런 상태가 될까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나쁜 식습관. 가공식품, 설탕, 트랜스지방은 염증의 연료입니다. 둘째, 만성 스트레스. 스트레스 호르몬은 면역세포를 과민하게 만듭니다. 셋째, 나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발표된 염플래밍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염증 해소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뭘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는 간단합니다. 염증 일기 쓰기. 오늘부터 삼 일간 내가 먹는 모든 음식을 기록해 보세요. 가공식품, 설탕 든 음료, 튀긴 음식이 하루에 몇 번 들어가는지만 체크해도 놀라운 깨달음이 올 겁니다.
염증을 잡는 슈퍼푸드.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 뭘 먹어야 하는가? 이천이십사 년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미국 성인 삼만 사천 명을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무려 오십칠 퍼센트가 염증 유발 식단을 먹고 있었죠. 반면 항염증 식단을 먹는 사람은 삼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렇다면 항염증 식품, 과학이 인정한 진짜 슈퍼푸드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오메가삼 풍부한 지방이 많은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생선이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연구에서 오메가삼는 아이엘 식스, 티엔에프 알파 같은 염증 물질을 직접 억제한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주 이 회 이상 손바닥만한 크기로 드세요. 두 번째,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이천이십오 년 시월 British Journal of Nutrition Review에서 녹색 채소의 폴리페놀 성분이 염증 경로를 직접 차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매 끼니 접시의 절반을 채워보세요. 세 번째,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이천이십사 년 메이오 클리닉 보고서에 따르면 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염증 반응을 완화시킵니다. 간식으로 한 줌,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 견과류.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 이천이십사 년 하버드 헬스 퍼블리싱 자료에서 견과류는 염증 표지자인 씨알피 수치를 유의미하게 낮춘다고 확인됐습니다. 하루 한 줌, 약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 올리브 오일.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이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시즌 헬스 보고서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의 단일 불포화 지방과 항산화제가 염증 경로를 억제합니다. 요리할 때 버터 대신 올리브 오일, 샐러드에도 듬뿍 뿌려주세요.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기 어렵다면 무지개 식탁을 기억하세요. 빨강, 토마토 베리, 주황, 당근 단호박, 노랑, 레몬 파프리카, 초록, 잎채소, 보라, 가지 블루베리. 컬러풀할수록 항염증 효과가 큽니다. 피해야 할 음식. 그런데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이것들을 계속 먹으면 소용없습니다. 바로 염증 유발식품이죠. 이천이십사 년 존스 홉킨스 의대 보고서가 명확하게 정리했습니다. 첫째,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햄. 포화지방과 첨가물이 염증을 직접 유발합니다. 가능하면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하세요. 둘째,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 흰 빵, 과자, 단음료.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 혈당 급상승이 염증 물질 분비를 촉진한다고 밝혀졌습니다. 대신 통곡물로 바꾸세요. 현미, 귀리, 퀴노아가 좋습니다. 셋째, 트랜스지방. 마가린, 쇼트닝이 든 제품들. 이천이십오 년 클리블랜드 클리닉 자료에서 트랜스지방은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염증을 악화시킨다고 경고했습니다. 식품 라벨에서 경화유, 부분 경화유를 확인하세요. 왜 이 음식들이 문제일까요? 간단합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오메가육 대 오메가삼 비율을 극도로 나쁘게 만듭니다. 현대인은 평균적으로 오메가육를 오메가삼보다 열다섯 배나 많이 먹습니다. 이상적 비율은 사 대 일 이하인데 말이죠. 이 불균형이 바로 면역세포를 과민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오늘부터 실천. 식품 라벨 삼 초 룰. 구매 전 라벨을 삼 초만 보세요. 설탕, 트랜스지방, 나트륨 함량만 체크. 이것만으로도 염증 유발식품의 팔십 퍼센트를 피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영양제 전략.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영양제는 어떤가요? 식품만으로 부족할 때 과학이 인정한 영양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메가삼 보충제. 이천이십오 년 사이언티픽 아메리칸 보고서에서 오메가삼 캡슐이 가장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보인다고 가장 확실한 과학적 증거로 꼽혔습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쳐서 하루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 순도 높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 강황. 이천이십사 년 애리조나대 연구에서 커큐민이 소염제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흡수율이 낮으니 피페린, 후추 추출물, 이나 지방과 함께 섭취하세요. 하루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이 적당합니다.
세 번째, 프로바이오틱스. 이천이십오 년 일월 Molecular Medicine 연구에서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뿐 아니라 전신 염증을 줄인다고 확인됐습니다. 특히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더스균 혼합 제품 백억 씨에프유 이상이 효과적입니다. 왜 이 영양제들이 효과가 있을까요? 오메가삼는 염증 신호 전달을 직접 차단하고 커큐민은 엔에프카파비비라는 염증의 마스터 스위치를 끄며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장벽을 강화해 염증 물질이 혈류로 새는 걸 막습니다. 각각 다른 경로로 작용하기 때문에 함께 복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죠. 영양제 선택 팁, 삼 자 인증 확인하세요. 식약처 인증, 지엠피 인증, 제삼 자 검증, 이 세 가지가 있는 제품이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양제는 보조 수단일 뿐 식단이 기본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내용 세 가지로 정리해 볼까요? 첫째, 염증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거의 모든 만성질환의 뿌리입니다. 둘째, 무지개 식탁 원칙으로 항염증 식품을 매일 섭취하세요. 셋째, 가공식품, 설탕, 트랜스 지방은 최대한 피하고 필요하다면 과학적 영양제를 보조로 활용하세요. 건강은 거창한 변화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오늘 선택한 샐러드 한 그릇, 오늘 거부한 단 음료 한 잔, 오늘 걸은 삼십 분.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을 만듭니다. 염증과의 전쟁은 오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약속드렸죠? 제 개인 루틴 공개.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레몬물 한 잔 플러스 강황가루 사분의 일 티스푼, 그리고 십 분 스트레칭. 이것만 삼 년째 하고 있는데 확실히 아침 컨디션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런 건강정보 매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새 영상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배운 팁 중에서 어떤 걸 가장 먼저 실천하실 건가요? 댓글로 선언해주세요. 함께 건강해져요.